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제가 뭐 기간제긴 해도 지금 펭수를 얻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차도 지금 좋은 차를 기간제이긴 하지만 지금 쓸 수 있는데, 오늘 한번 펭수로 플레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지금 이 맵은 제가 지금 처음 하는 맵이거든요. 지금 이 맵은 처음 하는 맵인데, 지금 일단은 애들 이름 보니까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사람 한 명이고 나머지는 다 AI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맵이 처음이라서 맵을 잘 모르거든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부스터를 모아주고 뭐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꺾어야 되는구나. 여기서 꺾고 앞으로 쭉쭉 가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잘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I 상대니까 저도 2등을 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잘 가주고요. 자, 지금 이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고, 이거 뭐야 이거. 자, 다시 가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맵이 처음이라서 지금 위치나 이런 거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데, 자, 뭐야, 야, 잠깐만, 순간 렉 걸렸고, 자, 앞으로 추월해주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여기 아니었어? 아, 오른쪽이었구나. 순간 왼쪽으로 봤어. 자, 여기서 왼쪽으로 쭉 가고, 아, 이게 길이 처음이라서 좀 약간 헷갈린다. 자, 여기서 이렇게 터치로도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야, 잠깐만, 집중해, 집중. 자, 집중하고요. 자, 지금 8등이야. 야, 이거 8등 말이 되냐? 지금 살짝 렉이 있어. 그래, 렉 핑계를 대자. 지금 살짝 렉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알고, 와, 야, 부딪히면 안 돼. 자, 여기서, 와, 그래도 지금 4등이에요. 지금 4등이고, 지금, 야, 지금 사람 한 명인데, 지금 너무 앞에 있는데? 그래도 뭐 AI 두 명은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야, 잠만, 난 학습 능력이 없는 건가? 이걸 또 부딪히면 어떡해. 자, 여기서 앞으로 쭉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등까지 먹을 수 있어. 일단은 3등까지 먹을 수 있고, 자, 여기서 부스터 쓰고 역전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역전해주고, 아, 야, 잠깐만, 부딪히면 어떡해. 이거 점프를 탔어냈나? 자, 지금 다시 4등. 뭐 AI 왜 이렇게 잘해? AI 생각보다 잘하는데? 아, 야, 잠만. 자, 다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AI가 보기보다 잘해? 지금 AI 두 명이 지금 제 앞에 있는데, 나 설마 지금 AI도 못 이기는 거야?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잘 꺾어줘요. 오른쪽으로 꺾어주고, 자, 여기서 부스터 써주고요. 자, 여기서 부스터 쓰고, 아, 옆으로 꺾어졌구나. 자, 옆으로 꺾고요. 와, 지금 이거 5등은 안 되겠죠? 지금 솔직히 3등 진짜 와, 이거 지금 애들 완료했다고 이게? 야, 이거 어떻게 완료 이렇게 빨리 AI가? 와, 야, 잠만, 진짜 나 지금 AI한테도 진 거야? 야, 순위권에도 못 들었어. 진짜 나의 실력은 진짜 대단하다.
이번 맵도 지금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이번 맵도 뭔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이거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처음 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아, 잘 모르겠다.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부 다 사람이거든요. 그럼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진짜 순위권 들자. 지금 이 맵 처음이라서 애들 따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오른쪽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아, 이거 부딪히면 어떡해. 아, 이런 거 안 좋아요. 이런 거 안 좋고. 자, 그래도 지금은 차이가 많이 벌어지지 않으니까 다행이고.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딱 꺾어주고요. 자, 지금 일단 나쁘지 않아요. 지금은 나쁘지 않고. 자, 여기서 자, 드리프트 해주고요. 자, 여기서 잘 가주도록 할게요. 지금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거든요. 이거 2등까지, 야, 잠깐만, 3등 노려봐야 되겠다. 이거 3등까지 야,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부딪히지 마, 부딪히지 마. 이거 로켓 뭐냐? 이거 부딪히면 이거 그 뭐지? 그 약간 빙글빙글 도나 얘가? 자, 다시 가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딱 드리프트 잘 써주고요. 자, 여기서 드리프트만 잘 써주면 될 것 같아. 부딪히지만 않고. 자, 이거는 어디로 가야 되냐? 자, 이거는 아우, 여기가 아니고 여기네요. 자, 여기로 가주도록 할게요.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집중해, 집중. 와, 지금 꼴찌 됐어. 지금 갑자기 7등으로 됐거든요. 야, 잠깐만, 이거 위험해. 이거 역전 가능하려나? 아, 지금 애들 다 사람이라서 역전은 못할 것 같거든요. 자, 이거 그래도 빨리 한번 역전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서 잘 꺾어주고. 자, 일단 한 명 추월하고요. 아, 그래도 다행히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났었나봐. 자, 일단 지금 5등, 지금 앞에 애들 다 있어요. 이거 충분히 역전 가능해. 자, 충분히 역전 가능하고, 여기서 잘 꺾고, 아우, 이거 꺾는 게 너무 힘들다, 나는. 자, 여기서 다시 부스터 쓰면서 가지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스터 쓰면서 가고, 지금 4등. 어떻게든 지금 진짜 4등까지 왔어요. 이제 3등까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자, 이거 진짜 3등까지 충분히 가능하다. 진짜 부딪히지 않고 잘하자. 자, 여기서 딱 꺾어주고, 너 뭐야, 너 비켜. 자, 여기서 비켜주고, 너도 비켜. 자, 오케이. 3등 먹었어요. 지금 3등 먹었고, 자, 여기서 지금 이 상태로 쭉 가주도록 할게요. 이거 유지하면 3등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3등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자, 여기서 부딪히지 않고 잘할게요. 근데 지금 4등이 지금 거의 제 뒤를 바짝 쫓아왔기 때문에 이거 진짜 부딪히면 안 돼요. 이거 진짜 부딪히면 안 돼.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신중하게, 신중하게. 자, 여기서 옆으로 살짝 빠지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잘 빠져주도록 할게요. 오, 너 2등 아니야? 오케이, 추월. 지금 2등까지 했어요. 지금 이제 완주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충분히 완주 가능하다, 이 정도면. 자, 여기, 야, 제발, 제발, 제발. 자, 여기서 부스터 잘 쓰고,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자, 여기서 살짝 꺾고, 이거 2등 노리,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미끄러지지 마. 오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떡해. 지금 완주 거의 다 해가는데. 자, 이거 진짜 부딪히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진짜 2등까지 하자. 2등 충분히 가능해. 자, 여기서 잘하고, 잘 꺾어주고, 자, 지금 어떻게든 지금 앞에 보이는데 여길 꺾어주고, 오케이, 역전. 야, 이거 막자 안 통해, 새끼야. 자, 오케이. 와, 순위권 들었다. 와, 신기록. 이거 처음 하는 거 맞는 거 같아. 자, 2위.
와, 다행이다. 야, 이거 지금 3등이랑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것 같거든요? 이거 3등이랑 차이가 얼마지? 이거 한번 차이를 봐보도록 할게요. 이게 3등이랑, 자, 3등이랑 차이가, 와, 이거 진짜 1초도 안 났어.
교통법규 잘 지켜주세요.
와, 진짜, 진짜 이번 건 잘했다. 자, 이번에는 이 맵도 뭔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내가 안 해본 맵이 많은 건가? 왜 이게 다 처음 보는 맵인 것 같지? 자, 일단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바로 한번 이번에도 한번 순위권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할게요. 자, 바로 출발해 주고요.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 왼쪽으로 꺾고, 자, 여기서 아우, 이거 부딪히, 와, 왜 이렇게 부딪혀. 진짜 정신 차려. 자, 여기서 그냥 좀 삥 돌아가더라도 좀 안전한 길로 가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잘 가주고, 와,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지금 초반에 진짜 엄청난 실수를 해서 지금 좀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했는데, 자, 그래도 이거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 이렇게 잘 꺾어주고, 그래, 난 충분히 진짜 따라갈 수 있지, 이 정도면. 자, 여기서 잘 꺾어주고요. 자, 지금 앞에 그래도 지도에 보이기는 보여요. 지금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나거든요. 앞에 있는 애가 한 명이라도 실수하면 이거 따라갈 수 있는 정도라서, 자, 앞에 있는 애가 한 명이라도 진짜 실수해라. 자, 여기서 부스터 쓰고, 자, 이렇게 잘하면 누가 실수할 수도 있어. 자, 여기서 잘 가지고, 오케이. 일단은 한 명 역전하고요. 이 맵 뭔가 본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본 것 같아, 전에. 자, 일단 지금 지름길을 제가 못 탔는데, 바보같이. 자, 그래도 지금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부스터 쓰고 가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왼쪽으로 잘 해주고, 자, 이제 한 바퀴 남았어요. 이제 한 바퀴 남았는데, 와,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는데? 이거 내가 지름길을 못 타서 그런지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 자, 여기서 잘 꺾어주고, 너 뭐야, 너. 너 막자였어? 자, 여기서, 자, 잘 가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지금 바로 앞에 한 명이 보이거든요? 얘는 따라잡을 수 있겠다. 자, 쟤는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잘 꺾어주고, 이렇게 따라가 주면, 오케이. 뭐야, 왜 이거 역전, 아, 내 또, 아우, 진짜. 따라잡을 듯 하면서 못 잡네. 자, 다시 가주도록 할게요. 자, 부스터 쓰고 잘 따라가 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제발, 제발, 제발. 지금 6등이고 한 명은 아까 그 막 자는 애인 것 같거든요. 한 명은 지금 막 자는 애인 것 같고, 사실상 꼴찌예요. 지금 사실상. 지금 사실상 꼴찌인데, 자, 다시 부스터 쓰고 여기서 확 꺾어주고, 그래서 이번에 지름길을 타주도록 할게요. 그 지름길 이렇게 타주고, 자, 아, 야, 진짜, 진짜. 자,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완주, 아.
오늘 한번 펭수 캐릭터를 얻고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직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네요. 일단 한번 다음에는 한번 또 새로운 카트나 캐릭터 얻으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빠이빠이.